오늘 경기 졌는데 지고 있는데 어떠세요?
두산, 두산, 두산 걸.
할까요?
네, 가시죠. 저기 안녕하세요. 저희는 야구를 사랑하는 커뮤니티 야구탕에서 나왔습니다.
야구를 사랑하는
오늘 두산 기분 좋은데 인터뷰 한번 하시죠. 네? 저기요. 오재원.
오재원 24번 오재원 씨,
재원 씨. <laughs> 오재원.
재원 씨 인터뷰 한번 해주세요.
야, 잠깐만. 왜? 뭐 간단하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네, 네. 여기 보시고요. 네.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어요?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너무 재밌게 잘 봤죠. 두산이 아주 그냥 오늘 날랐죠. 네.
네네.
아, 기아의 두산의 올해 성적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저희 또 우승할 것 같아요.
아, 또 우승할 것 같아요. 두산 팬분들은 뭐 인터뷰 할 때마다 그냥 우승은 그냥 당연하게 여기시는 것 같아요.
1위 우승.
네, 아, 1위 우승 당연한 것 같습니다. 네, 뭐
네. 오늘의 MVP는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오늘의 MVP는 아무래도 그래도 박건우 선수?
박건우 선수. 잘생기고 야구 잘하고 아주 좋은 선수죠. 혹시 내일 경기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내일도 이길 것 같아요, 저희가.
내일 선발이 누구죠?
내일 선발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모를 수 있어요. 모를 수 있어요. 그럼 무안하게 하지 마세요.
<laughs>
네, 그럼 카메라 보시고 하나 둘 셋 하면 두산 화이팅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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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두산
하나 둘 셋, 두산
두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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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잠깐, 잠깐.
잠시만요.
저희 야구를 사랑하는 커뮤니티 그 야구탕이거든요.
네네.
이제 여기 들어오시면 저희 야구탕, 야구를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네, 그리고 이거 저희 배트, 네, 이거 여기 보시면 저희 주소 있거든요. 네, 여기 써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들어와서 뭐 인터뷰 하신 것도 나올 수 있고요. 네, 한번 구경해 주시고요. 네, 네. 이거 되게 귀한 거거든요. 소중히 간직해서 나중에 파시지 마시고 쭉 간직하세요. 네. 오 예! 오 예, 감사합니다.
해주세요.
야구탕 태그.
네.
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두산 팬들은 오늘 기분이 해태?
아, 해태 있는데, 해태. 아, 표정이 안 좋아. 아, 네, 제가 말을 못 걸겠네요. <laughs> 네.
해태. 지금 기아 팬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리를 바꿔주세요. 저희 새 친구예요.
응?
장그라고.
아, 잠그라고요? 가운데 사람이 달라고요?
아, 그래.
한번 내가
무서워서 못하겠다.
뭐 남자 팬분들 보이시면 누나가 한번 말씀 좀 해봐. 가서.
응?
오늘 게스트인데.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저 인터뷰 좀.
<laughs>
아니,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어.
저 해태. 아, 저 통화 중이네요.
해태는 뭐야?
해태가 기아 전 해태 타이거즈를 기아 타이거즈로 바뀐 거예요.
아, 야구 팬분들이 많이 나오시고 계시네요. 지금 경기가 끝나진 않았는데, 네.
경기가 결과가
오늘 경기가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그쵸?
너무 어둡대요.
오늘 지금 7회 말인데 15대 4로 이미 두산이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기 때문에.